여러분이라면 어떤 회사를 선택하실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으쌰으쌰 해보려고 합니다. 방구 끼지 마, 밥 먹는데.
안 되지.
<clears throat> 여러분, 유튜브를 시작하고 벌써 두 번째 첫 출근을 하고 온 김팽이입니다. 첫 출근 후기를 남기기 전에 면접 본 곳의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결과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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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을 했습니다. 한 군데만 붙었으면 고민도 안 하고 바로 붙은 회사로 갔을 텐데 두 군데 붙으니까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회사의 특징을 설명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회사를 선택하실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편의를 위해 A 회사랑 B 회사라고 말을 해볼게요. 먼저 규모는 A 회사는 직원이 50명이고 매출이 121억에 영업이익 10억이고요. B 회사는 직원 80명, 매출 746억, 영업이익 9억입니다. 다음으로 연봉은 A는 3,900만원, B는 3,600만원이었고요. 근무 시간은 A는 8시간에 잔업이랑 주말 출근이 있을 수 있고 B는 7시간 30분 근무에 잔업이랑 주말 출근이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퇴근 거리는 A는 집에서 15km로 차 타고 2, 30분 정도 거리였고 B는 집에서 25km 정도로 3, 40분 거리였습니다. 이거를 제가 기름값으로 환산을 해봤는데 한 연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휴가 같은 경우는 A 회사는 주말 포함 5일이고 B 회사는 주말 포함 2주인데 5일은 개인 연차 소진이라고 했어요. 그래도 2주는 2주니까 괜찮죠. 그래서 아주 혹했는데 아주 혹하더라고요. 2주면은 진짜 어디 먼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곳까지 여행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근무하는 팀 인원은 A는 저랑 팀장님 이렇게 딱 2명, 그리고 B는 저 포함해서 7명이었고요. 명절 상여나 성과금 여부는 두 회사 모두 명절 상여가 없고 성과금은 연말에 성과가 좋을 경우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똑같았어요. 그리고 식대는 A 회사랑 B 회사 다 점심 저녁을 제공하는데 잡플래닛에서는 A 회사에 대한 밥 언급이 없었는데 B는 밥이 맛이 없다 이런 후기가 많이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게 A 회사와 B 회사의 차이가 좀 있고 그래서 A 회사를 가서 연봉 300을 더 받을까, B 회사를 가서 워라밸이 있는 삶을 선택할까 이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제가 선택한 방법은 먼저 붙은 회사가 입사일이 정해져 있으니까 먼저 가보고 별로다 싶으면 다음 회사를 가자는 전략을 세웠었는데요.
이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첫날 만에 그 회사를 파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우선 제가 출근한 회사는 A 회사거든요. 차를 타고 출근하는데 주차 자리가 없었어요. 근데 간신히 주차 자리 찾아가지고 주차를 하기는 했고, 주차를 여유롭게 하려면 집에서 더 일찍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이랑 저랑 둘뿐인데 떨어져 있어요. 사무실이 달라서 회사가 지금 확장을 한다고 일부 팀이 다른 사무실로 옮기는데 이사 후에 다시 만나서 근무를 할 수 있다고, 그 전까지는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해서 1시간 정도 업무 플로우 설명 듣고 오늘 하루 종일 ERP 보면서 이전 거래 내역 보고 사규 보고 용어 익히고 했습니다. 그래도 타팀 분들이 잘 챙겨주셔서 분위기가 좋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로계약서 쓰는데 포괄임금제라 연봉에 매일 1시간씩 잔업하는 걸로 계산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여기는 신기한 게 총무팀에서 주문등록, 유니폼, 명함 이런 거를 담당하지 않고 생산팀에서 진행해 주셨어요. 그래도 누군가 해주면 되는 거지 하는 마음으로 묻는 거 대답하고 하라는 거 하고 했습니다. 속전속결로 신규 직원에게 필요한 거를 따다닥 해주셨어요. 그리고 사무용품은 알아서 주문하면 된다고 하는데 신기한 게 회사에서 신는 실내화까지 사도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는데 슬리퍼도 싼 것도 아니고 15,000원짜리 슬리퍼를 사주더라고요. 그래서 오, 복지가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니폼도 새 거였어요. 새 거를 주문해주는 거였어요. 그리고 밥이 구내식당에서 먹는 건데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다닌다면 점심 저녁을 다 먹고 퇴근을 할 계획이에요. 밥 먹고 하다 보면 금세 6시가 될 것 같긴 해요. 업무가 있다면 더 남아서 일을 하겠지만 일단 우리 가족의 식비를 아낄 수 있다는 점? 밥이 맛이 없으면 점심도 괜히 나가서 먹고 싶고 그렇던데 밥이 먹을만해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근무 환경이나 이런 게 궁금한데 팀장님이랑도 떨어져 있고 물어볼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직원분들한테, 근처에 있던 직원분들한테 평소 퇴근 시간이라든지 주말 출근 여부, 복지 이런 걸 물어봤는데 특별한 복지는 없었고 퇴근은 자유롭게 일 있으면 더 하고 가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직원들의 회사 만족이 있었어요. 회사를 만족하면서 다니기가 쉽지 않은데 자신은 여기 회사에 만족한다 이렇게 대답을 하셔가지고 뭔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이런 마음에 솔깃했습니다. 그러면은 비회사보다 좋잖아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를 안 다닌다고 하고 비회사를 가게 되면 비회사가 좋을지 안 좋을지도 모르는데 갔다가 괜히 후회할까봐 싶어서 B회사한테 입사 포기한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화 드리고 나서 전화를 하고 얼마 안 있어서 팀장님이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불러서 약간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셨는데 팀장님도 여기 오신 지 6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 자신이 있기 전에 자기 자리 사람들이 계속 퇴사를 하고 본인이 N번째래요. 그 말이 뭐겠냐고 하시는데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는 게 아, B회사를 갔어야 됐나? 이런 후회가 몰려오긴 했지만 이미 결정한 거 팀장님이랑 함께 으쌰으쌰 해보려고 합니다. 일 있으면 뭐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빨리 끝낼 수 있도록 해봐야죠. 이제 다음 주면 업무도 시작하고 적응하고 할 텐데 다음엔 적응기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안녕!